마가복음 십사 장 사십삼 절부터 오십이 절 신약 팔십일 쪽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곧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하였는지라. 이에 와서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하고 입을 맞추니 그들이 예수께 손을 대어 잡거늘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베 홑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히매 베 홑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아멘. 버리고 좇으니라, 버리고 좇으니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우리의 삶에 버릴 것이 있고 좇을 것이 있습니다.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좇을 것인가, 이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 제자들은 달랐습니다. 그들의 시작은 남달랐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배와 그물을 버리고 예수를 온전히 쫓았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거듭될수록 그들이 버리고 그들이 쫓았던 것은 달라졌습니다. 바뀌었습니다. 엉뚱한 것으로 바뀌고 말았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가룟 유다, 베드로, 그리고 성전의 무리들, 예수님, 제자들, 또 한 청년이 나옵니다. 그들이 버리고 그들이 쫓았던 것은 제각기 달랐습니다. 먼저 유다는 스승을 버리고 돈을 쫓았습니다. 예수님은 고난의 잔을 받기 위해서 십자가를 향하여 담담히 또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유다는 은 삼십의 스승을 배반했습니다. 검과 몽치를 가지고 성전 경비대와 함께 등장합니다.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미리 군호를 짜고 예수님께 입맞춥니다. 그러자 성전 경비대가 예수님을 체포했습니다. 유다의 입맞춤은 존경의 입맞춤이 아니었습니다. 배반의 입맞춤이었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도 예수님을 메시아다, 그리스도라 부르지 않았습니다. 랍비, 선생이라고 부릅니다. 유다는 스승을 버리고 돈을 쫓았습니다. 성전의 경비대는 하늘 권세를 버리고 세상의 권세를 쫓았습니다. 그들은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장로들이 파송한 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이 땅에 파송하신 메시아 그리스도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하늘 권세를 버리고 세상 권세를 쫓았습니다. 베드로는 말씀의 능력을 버리고 자신의 힘, 그 능력, 칼을 쫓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과정, 과정에 제자 중 하나였던 베드로가 칼을 빼어들고 대제사장의 종의 말고의 귀를 베었습니다. 예수님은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이나 잡히실 것을 말씀해 주셨지만 베드로의 마음속에는 말씀의 능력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가슴에 숨겨두었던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베었습니다. 성전에서 봉사하려면 신체에도 흠이 없어야 합니다. 불구가 되면 더 이상 제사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베드로는 상대의 약점을 단번에 알아차렸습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볼 수 있는 눈에 잘 띄는 귀를 칼로 베었습니다. 베드로는 말씀의 능력을 버리고 자신의 능력, 칼을 쫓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목숨을 버리고 말씀의 성취, 말씀을 쫓았습니다. 체포되실 때 저항하지 않았습니다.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셨고 성전에 있을 때에도 그 누구도 체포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경비대원들은 밤이 되자 강도를 잡듯이 예수님을 체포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서도 예수님은 순순히 순응하셨습니다. 이것은 말씀을 성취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말고의 귀를 고쳐주셨고 위급한 상황 그리고 고난의 그 순간에도 은혜와 긍휼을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목숨을 버리고 말씀을 온전히 쫓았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를 버리고 자신들의 안위를 쫓았습니다. 제자들은 세 번에 걸친 수난의 예고를 듣고도 깨닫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미리 말씀하신 것은 그들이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그리고 제자들의 안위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위급한 순간, 예수님이 체포되시는 그 순간 두려워서 도망쳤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를 버리고 자신들의 안위를 쫓았습니다. 그들의 시작은 예수님을 선택하는 삶, 세상에 가장 좋은 것, 필요한 것들을, 그 배와 그물을 버리고 예수를 쫓았지만 위급한 순간에는 버리는 것과 쫓는 것이 뒤바뀌고 말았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마음의 것이 나옵니다. 오늘 무리들을 보면, 등장한 사람들을 보면 이렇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스승을 버렸고 하늘의 권세를 버렸고 말씀의 능력을 버렸고 심지어 예수님까지 버리고 말았습니다. 대신에 돈, 세상 권세, 자신의 힘, 칼, 자신들의 안위를 쫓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끝까지 자신의 목숨을 버리시고 사랑하는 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아버지의 말씀의 성취를 쫓았고 위급한 순간에도 사랑과 긍휼을 나타내셨습니다. 끝까지 자기의 제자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쫓을 것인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상 것들을 버리고 예수를 온전히 쫓음으로써 하나님의 구원에 참여하는 예수님의 제자답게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버릴 것을 버리고 쫓을 것을 쫓는 예수님의 제자, 우리의 삶 속에 뒤바뀌지 않는 그 믿음의 삶이 있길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길, 믿음을 가지고 이 땅에서 넉넉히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